당신의 머릿속에 떠오른 그 일 지금 용기 내 말해주세요. 누구라도 참여가 가능합니다. 이번 주말 전주 한옥마을에서 미투 필리버스터가 열립니다. 각계각층에서 불고 있는 미투 운동의 불길이 우리 지역까지 번질지 주목이 되는데요. 미투 필리버스터를 기획한 박슬기 산부인과 의사 만나보겠습니다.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필리버스터 하면 국회에서 이 바통 터치하듯 발언 계속 이어나가는 장면이 떠오르는데 미투 필리버스터도 이게 맞습니까?
네네. 어, 사실 저희가 연상하는 그런 긴장감 있는 모습보다는 그냥 모두한테 열려있다라는 의미가 더 강할 것 같고요. 누구든지 자유롭게 말할 수 있다, 이런 자유 발언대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어떻게 이런 행사 기획하게 되신 거예요?
어, 소개해 주신 것처럼 최근 미투 운동이 굉장히 활발하고 화제인데요. 사실은 뭐 법조계, 뭐 예술계, 뭐 연극계, 의료계 여러 어떤 특정 그룹에 국한된 또 몇몇 거론되는 특정 인물에 국한된 경험처럼 이야기된다라는 좀 한계가 느껴졌어요. 사실, 어, 저 여성들에게는 이런 경험들이 물론 직접 경험한 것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굉장히 직관적으로 누구나 겪을 수 있다라는 그런 공감대가 있는 반면에, 어, 남성들은 굉장히 놀랍고 충격적이고 굉장히 일부에서 일어난 일인 것처럼 받아들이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사실은, 어, 우리 사회가, 어, 그만큼 굉장히 폭력적이고 특히 성폭력적인 문화 자체가, 어, 있었던 것이 이 견고한 문화가 이런 성폭력 사건들까지 계속해서, 어, 양산해낸 것이 아닌가라는 이의 제기를 좀 하고 싶은 게 있고, 그래서 특정한 사건이 아니라 우리 여성 모두가 겪고 있는 일상이다라는 이야기를 좀 소리내서 하고 싶었습니다.
네. 이제 공개된 장소에서 피해 경험을 밝힌다는 게 쉽지 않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그래도 참여하겠다는 분들 좀 많이 계신가요?
음, 일단은 그 네, 현장에서 또 목소리들을 기다리고 있는 중이고요. 조금씩 참여 의사를 불-, 밝혀주시는 분들이 연락을 주시고 계신 분들이 계세요. 그리고 또 전주라는 지역이어서 함께하지 못하는 분들도 계시고, 이런 분들은 에스엔에스 통해서 뭐 글을 보내주신다거나 이렇게 여러 가지 다양한 방식으로, 어, 이렇게 좀 참여를 같이 하고자 하는 분들이 연락을 해오고 계십니다.
네. 혹시 얼굴을 드러내지 않고 익명으로 참여한다거나 이런 방법도 있습니까?
네, 그렇죠. 저희는 사실, 어, 어떤 이름을 드러내고 어, 그 어떤 자극적인 이야기들을 계속 폭로하고 이런 방식을 강요하고 싶지는 않아요. 그래서 어떤 폭로다 고백이다 하는 것보다는 그냥 자신이 자기 이야기를 들려주는 거를 더 이렇게, 어, 좀 지지적으로 했으면 하는 생각이 들고, 어, 저희가 그 직접 자신을 밝히지 못하는 분들에게는, 어, 또 저희가 그분들의 글을 받아서 대신 글을 읽어드린다던가 또 저희가 이제 앞에 그 글을 전시하거나 이런 방식으로 충분히 다양한 방식으로 다양한 층위에서 참여가 가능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 몇몇 특수한 사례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일상화된 성폭력의 문제, 왜곡된 성의식 성문화를 고발하겠다 이런 취지인데, 어, 어떠세요?
네. 네. 네.
지금 뭐 방송계, 문화계 등에서도 미투 운동 계속 확산되고 있잖아요.
네.
이런 흐름은 전체적으로 어떻게 평가하세요?
어, 사실 여성들이 서로에게 굉장히 용기가 되어주고 있다라는 그 느낌을 받아요. 어, 기존의 어떤 성폭력 피해자, 뭐 불쌍하다, 뭐 굉장히 괴롭다, 불행하다라는 걸 넘어서서 여성이 자신의 경험에서 자신이 주체가 돼서 우리의 이야기를 하겠다라는 굉장히 그런 힘과 용기가 느껴지는 부분이 있고, 이런 부분들이 다른 여성들에게도 계속 파도처럼 또 용기를 전해주고 있어서 계속해서 이런 미투 운동이 꾸준히 일어나고 있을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사실 이거는 정말 시작이라고 생각하고, 물론 지금 더 많은 여성들이 용기를 내고 목소리를 내고 하는 것들이 어, 어떤 그 지목된 몇몇을 처벌하고 이런 이슈가 됐다 지나가는 것에 그, 지나는 것이 아니고 어떤 관련 제도 마련이라던가 우리 그 폭력적인 문화에 바꾸는 어떤 영향을 미친다거나 하는 쪽으로 분명히 나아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서지현 검사 폭로 이후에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그 사회 각각의 여러 곳에서 이런 미투 운동이 벌어지고 있는 걸 보면 과연 우리 사회에 온전한 곳이 있나 싶기도 하고요.
네. 네.
네. 자, 그런 한편에 또 이 쏟아지는 폭로를 듣다 보면 이제 한편으로 미투 운동의 선정성을 지적하는 목소리도 함께 나오는 것 같아요. 이건 어떻게 보세요?
그렇죠. 사실 미투 운동이 선정적이라기보다는 선정적인 보도에 문제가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계속 더 자극적으로 기사 제목이나 또 자극적인 구체적인 피해 내용, 필요 이상으로 너무나 자극적으로 상황을 자세하게 묘사한다던가 그런 증언을 꾸준히 또 끊임없이 피해자에게 요구를 한다던가 이런 것들이 사실 뭐 새로운 이야기는 아니고요. 기존의 어떤 성폭력 사건들을 보도할 때 우리 언론이 계속해서 보여주었던 문제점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 모든 것이 피해자의 입장을 고려하지 않는 정말 이제 이 차 가해 수준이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이고, 사실 그 언론계 내에서도 미투 운동이 있었고 이번에도 언론계에서 성폭력들도 많이 폭로가 되었죠.
네.
언론계 역시 방금 말씀해 주신 것처럼 우리 사회에 과연 온전한 곳이 있느냐, 언론계도 마찬가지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언론대, 언론계 안에 성평등 감수성이 없고 이런 성폭력 문화에 대한 비판의식이 없으니까 또 자연히 그 안에 있는 또 구성원들도 이런 기사들을 아무 죄책감 없이 어, 쓸 수 있지 않나.
네.
그래서 사실 어, 내부에서 자정이 안 된다면 정말 우리가 목소리를 높여서 구체적으로 지침을 얘기하고 또 이런 것들 교육을 요구하고 어, 잘못된 기사들을 지적하는 노력들이 꾸준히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자, 뭐 언론계 이야기까지 아픈 부분을 짚어주셨는데 혹시 지금 미투 운동 속에 우리가 놓치고 있는 부분은 없을까요?
<laughs> 음, 저희가 이번 필리버스터를 통해서 가장 하고 싶은 이야기도 기도 하고요. 사실 굉장히 어떤 누구누구 특정한 인물의 이름들이 거론되면서 누가 가해자다, 누구는 뭐 연관이 됐다, 안 됐다, 잘못이 있다, 없다 이런 쪽으로 화제가 되는 것에 좀, 어, 경계를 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에요. 사실 그 사람들이, 어, 처벌을 받는다고 해서 사라진다고 해서 이런 문화가 사라질 거라고는 생각을 안 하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갑과 을이 권력구조 안에서 당연하게, 어, 그 권력이 작용을 하고 또 우리, 어, 하다못해 회식 문화, 뭐 이렇게 농담 한마디 이런 것들에 스며들어 있는 성폭력적인 문화들 이런 것들 자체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고 우리 모두가 어쩌면 가해자이자 피해자가 아닌가, 나 자신부터 내가 속해 있는 문화부터 돌아보는, 어, 이런 방향으로 미투 운동이 앞으로 더 나아가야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물론 당연히 처벌을 받아야 되는 사람 또는 그런 행위에 대해서는 처벌을 해야죠.
네, 그렇죠. 네, 그럼요.
그러나 처벌 자체에 방점을 찍기보다 우리 사회의 왜곡된 성문화 성의식 이런 것도 전반적으로 좀 고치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
네.
이런 지적이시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또한 이 과거의 피해 사례를 물어보는 것이 아니라 지금 무엇을 해야 하는가 이것을 짚어야 한다.
네.
뭐 이런 말씀도 계속 하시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자, 미투 필리버스터 참가하려면 언제 어디로 가면 될까요?
어, 한옥마을 경기전 앞에서 그 내일 오후 두 시부터 열릴 예정입니다.
네. 미투 필리버스터가 전라북도 미투 운동에도 불을 붙이는 계기가 될지 기대가 되는데 끝으로 한 말씀 부탁드릴까요?
어, 그 저희 지역에도 이미 많은 그 미투 운동이 있었고 미투 운동 이전에도 숱한 성폭력에 반대하는 운동들이 있었죠. 그래서 새로 나온 이야기들이 아니고 저희 여성들이 이제서야 터져나오는 목소리에 대해서 더 많이 귀 기울여 주셨으면 좋겠고 이 많은 목소리들이 더 서로 용기를 주고 또 하나로 힘을 모으는 작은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내일 많은 분들 뵀으면 좋겠습니다.
네, 미투 필리버스터를 기획한 박슬기 산부인과 의사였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뉴스에서 말 못한 뉴스, 뉴스에덤 보내드립니다.